자, 큐티 여섯째 날 드디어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여섯째 날입니다. 제가 참 그 작심삼일의 대명사인데 여기까지 왔다니 참 <laughs> 신기하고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도 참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 신천지를 이렇게 정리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참 두렵고 또 고맙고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여섯째 날 창세기 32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고 제목은 두렵고 겁이 났어요. 드디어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직전입니다. 에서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의 군대를 보고서 또 기뻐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드디어 이제 심부름을 보냅니다. 에서에게. 그런데 돌아오는 소식은 참으로 절망적인 소식이었죠. 군사 400명을 이끌고 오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당시에 군사 400명을 이끌고 올 정도면 참으로 대단한 그 세력인데요. 아무튼 너무 야곱은 두렵고 떨렸습니다. 그래서 취한 방법이 뭡니까? 바로 야곱답게 또 잔머리를 쓰기 시작하죠. 네, 재산을 몇 대로 나누고 가다가 에서의 군대를 만나면 이게 뭐냐 물어보면, 아, 형님 에서에게 줄 선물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인간적인 방법을 먼저 사용하게 됩니다. 역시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요? 금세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으면서도 또 인간적인 방법을 쓰는 우리의 모습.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참 동질감을 느끼고 또 어쩌면 정이 가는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셉 같은 경우는 야곱의 아들 요셉 같은 경우는 그 거룩 자체죠. 실수하지 않고 늘 어려운 가운데서도 실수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지만 야곱은 맨날 실수하고 또 넘어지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쓰고 나서야 이제 야곱은 기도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 절망스러워서 너무나 겁이 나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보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내가 네 자손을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도 없이 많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또 그런 걸 알면서도 자꾸 확인하려고 하고 또 그걸 잊어버리고 또 생각나고 또 그런 모습을 계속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 어른 사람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아이하고 뭘 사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아이가 아빠 그거 사주기로 했잖아. 또 내일 또 아빠 그거 언제 사줄 거야? 그 다음에 또 물어본다면 사람은 짜증내고 귀찮아하겠지만 하나님은 짜증도 안 내시고 이런 야곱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에서 참 인생에 살다 보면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절망스럽다 보면, 너무 낙심이 되다 보면 기도할 힘조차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할 힘이 남아있다면 기도하시고 또 기도로 승리해야 합니다. 저의 간증을 또 한번 드리죠. 이 야곱의 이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는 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큰아이 성목이가 태어난 날 이제 집사람이 제왕절개 수술을 했는데 아이가 드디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간호사였는지 의사였는지 간호사였겠죠. 간호사가 나와서 그런 겁니다. 지금 혈압이 많이 올라가서 좀 위험한 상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너무나도 깜짝 놀라서 뭐 갑자기 두려우니까 막 기도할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그러다가 잠시 후에 정신을 차리고 아, 기도해야지 그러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좀 이따 간호사가 나오더니 아, 혈압이 내려갔다고 이제 좀 안심해도 될 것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좀 이따가 또 간호사가 또 나오더니 아, 이번엔 또 체온이 안 떨어진다고, 체온이 계속 올라간다고, 조금 위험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듣고서는 금세 기도하고 그것을 체험했으면서도 기도하는 걸 깜빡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아, 너무 두려워서 막 떨다가 잠깐 정신을 차리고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죠. 기도하니까 역시 또 하나님 응답하셔서 바로 간호사가 나와서 좀 있다가 체온도 떨어졌습니다. 이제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런 모습을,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 때로는 낙심하고 절망되어서 기도할 힘을 잃거나 아니면 기도할 생각을 안 하거나 기도에 대해서 불신을 갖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야곱은 먼저 인간적인 방법을 쓰긴 했지만 그런 인간적인 방법을 쓰고 나서 정말 아주 모든 것을 내려놓는 마음으로 이제 더 이상 내가 의지할 것이 없다. 하나님밖에는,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도가 정말 뜨겁고 방언하고 뭐 막 그냥 막 천지가 개벽하게 막 큰 소리로 기도하는 그런 기도도 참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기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는 바로 이런 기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제 힘으로 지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난번에 얘기 드렸던 나아만 장군처럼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참된 기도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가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용기를 잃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기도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야곱은 역시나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먼저 썼습니다. 하지만 그 정신을 차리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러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여서 인간적인 방법을 많이 쓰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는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세상이 어렵지만 우리에게 참으로 평안함을 주시고 또 늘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내일 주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